여기는 나의 작고 작은 원룸. 하하하하. 화장실이라도 좀 만들어주지. 여기 어디야? <laughs> 아, 뭐야, 손전등이 있네? 잠깐만. 그럼 여기 어떻게 야, 문 열어. 야. 야! 아니, 문, 아에라이, 씨. 달려? 달려. 상호작용 알아! 아까 했어. 랄랄랄랄라. 나는 어디를 가는 걸까? 뭐야. 나 누굴 봤어. 어? 와, 인간이다. 뭐야. 까똑이다. 야, 어이, 아이, 뭐야. 어이, 뒤졌네? 아, 어떤 자식이 옥상에서 돌을 던져. 아이, 또 잼민이 자식들인가, 잼민이 자식들 저거, 어? 잼민이들 막 그거, 뭐야. 거울 조각. 나의 아름다운 미모.
잘생겼다, 잘생겼다.
<laughs> 아이, 얘들인가? 어이, 뭐야, 왜 숨어? 왜 숨어? 잠겼네. 야, 아, 여기는 이렇게, 우리는 여기, 우리 학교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잠을 걸쇠 있는데, 걸쇠, 여기서. 여긴 좀 불편하네. 아이, 뭐 있다. 잠겼겠지? 아, 잠겼네, 역시. 그럼 열쇠를 찾아야 된다는 소린데. 아이, 누수났네. 이 학교 뭐야, 이. 뭐야. 아니, 누가 여기다가 우유를, 씨. <laughs> 손새끼가 여기다 우유를. 너 몇 번이야? 1번, 1번. 1번, 넌 뒤졌다, 1번. 누가 여기다가, 치즈를 만들고 있어, 치즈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이라이, 아무것도 없네, 이씨. 없어요? 어. 아니, 왜 만들어 놔? 아니, 왜, 딱 이럴 거면 상호작용을 왜 만든 거야, 이거, 씨. 뛰어들어? 누가 여기다 뛰어들으라고. 누가 여기다 어떤 낙서를 했대. 에이차. 아이차. 아이, 뭐야. <laughs> 그냥 이렇게 가면 되네. 영차, 영차. 에이, 에이, 에이. 아, 대가리 뛰었어요. 여긴 뭐 있겠. 오늘은 방학식이다. 다들 1분이라도 빨리 가고 싶어서 당번들이 열쇠를 애한테 맡겼다. 아, <laughs> 아이고. 뭐야? 잠겼네. 아, 근데 저거 뭐였지? 2학년 1반이었나? 쓰러뜨릴 수 있나? 으리차. 아, 에라이. 아이, 아이. 아니, 무슨 양동이가 내 무릎보다 세. 2학년 1반이었지?
오케이. 열어. 뭐야. 누군가가 들고 가던 저 열쇠. 빨간색의 저 열쇠. 저건 분명 그의 열쇠다. 쟤는 누군데 무슨 열쇠를 훔치는 거지? 이쪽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에헤이, 도둑놈의 자식이 있네, 이 학교에. 어? Nice. Extreme sport. 아. 이스프. 이스. 아이라이, 씨, 한 번밖에 안 되네. 근데 여기, 아, 티 맞다. 아니, 여기, 뭐 해주지. 아니, 왜 외워야 돼? 아, 나이. 편지 있다. 누군가를 위한 편? 야, 너 손에 피나. 그렇네. 옷에 안 묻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안 아파? 어, 안 아파. 난 쌍남자야. 빨리 보건실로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나 혼자 가도 돼. 아니야, 같이 가자. 그래야 수업 빠질 수 있잖아. 아이, 싸가지가 존나 귀엽네. <laughs> 아니, 수업 빠질 생각으로 같이 가자니. 아니, 수업 빠질 생각부터 하고 있어. 뭔 친구를 걱정해야지. 이 새끼야, 친구 걱정하는 척 수업 빠지려고 하고 있어, 이 자식이. 이 학교 교무실? 잠겼네. 하긴 저거까지 훔치면 큰일 나지. 근데 지금도 큰일 난데. 너 왼팔에 멍은 뭐야? 여기 멍이 있었네. 걔네 때문에 생긴 거야? 그냥 넘어졌어. 넘어져서 생긴 거 같은데. 내가 도와줄까? 걔네 때문에 생긴 거잖아. 안 그래도 상관없는데. 내가 해결해 볼게. 누가 한 명 한 명만 오지게 패나? 그럴 가능성이 있긴 해. 학교폭력 멋져. 아싸! 내가 이겼다. 이게 인간의 승리다. 이 양동이 다시 인간의 승리야, 이게. 의들 내가 찼을 때 좀. 아니, 다시 세울게요. 죄송해요. 다시 세울게요. 선생님, 아이, 씨발. 또 갔어요? 음악 준비실? 뭔 소리야? 에이, 지랄마. 열리나? 열리네? 왜 열려요? 이거 열릴 필요는 없잖아요, 이게. 여보세요? 여기 누구 없소? 몇 반이야? 2학년 11반? 와, 여기 2학년 11반 있어? 얘 초등학교인가 보다. 여기 2학년 11반이 있는 거 보니까. 아니면 옛날 학교다. 옛날 학교인가 보다. 옛날 학교. 국민학교인가? <laughs> 누가 닫았어 저거? 지랄. 뭐가 깨진 거야? 아, 저게 깨진 거구나. <laughs> 아, 깜짝아 놀랐네. 누가 왔어요? 누가 왔어요? 우와, 저거 뭐야, 씨. <laughs> 아이, 뭐야 저거. 조용. 조용. 내 목숨이 위험해. 아닌가? 안 갔나? <laughs> 안 갔나? 아, 뭐냐? 안녕? 되게 오랜만이네. 너가 내 체육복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받으러 왔어. 아, 그거 여기 뭔 일 있어? 뭔 일 있어? 되게 달라졌네. 아이, 잠을 못 자서 좀 피곤하네. 그래, 뭐. 원래도 저런 애인가 보다. 그래도 어디 가야 되지? 싸가지 없는 새끼. 여기 병원인가? 아니네. 병원이 아니네. 아, 차라리 병원이었으면 좋겠어요. 야미. 잠깐만. 오지 마세요. 얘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아이라, 죽자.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너 그럴 줄 알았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이, 문 닫으면 안 되는구나. 근데 아까 받은 게 몇 반이지? 아, 다 잠겼어. 아이, 잠깐만, 다 잠겼어. 이 그지 같은 학교, 이씨. 아, 왜 잠가놨어? 아이, 달려가. 문 닫아. 열리나? 잠겼네? 아, 라이 잠겼어. 너 내려가는 거 아니지? 아이, 내려간다고 하지 말아줘. 나 올라왔는. 여기네. 지랄마. 왜 또 닫아? 왜 자꾸 닫는 건데? 여기다. 어디야? 여기 어디야? 1학년 12반이네? 이 10. 안녕히 계세요. 일로 나가도 될까요?
잠깐만. <clears throat> 저 표시? 잠깐만. 여자 화장실 격tuk 가서 쓰라는 건가? 오. 그런 표시구나. 여자 화장실 저쪽 가서 쓰라는 뜻이었구나. <laughs> 고장났나 보네. 하나 어딨어? 하나 어딨어? 아, 여기 아닌데? 아, 어딨어, 하나? 아, 여기 있구나. 왜 하나가 비는겨? 눈치껏 하나 다 하지. 아, 나 눈치 없어가지고. 눈 붙인다고 그렇게 귀여워지진 않는데요? 눈 붙인다고 뭐 다 되는 줄 아세요? 아, 이거 눈 붙인다고 그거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귀여워 보이진 않아요. 여기 있어, 네. 여기 있을게요. 예, 예. 아, 왜 자꾸 많이 쳐다보세요. 아유, 저 여자 좋아해요. 아유. <laughs> 아, 그쪽이 여자시면. 오, 야, 지랄마. 조졌네. 아니, 뭐 이렇게 커? 좀 피할 수 있게, 좀 몸 좀 얇게 해봐. 납작하게. 여기 왜? 여기 왜? 여기 왜? 뭐 있어? 뭐 있어? 여기 뭐 있냐? 창문 보라며, 지랄. 여자 화장실로 튀어, 그냥? 생겼네, 씨부랄 탱. 왜? 어쩌라고? 아니. 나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디서 끊긴 거야, 근데? 다시 할게요. 아이, 몰라. 아이, 몰라, 몰라, 몰라. 다시 하기 귀찮아. 어? 여기 어딘가 익숙한데? 우리 집? 우리 집이야. 아닐까? 우리 집이야. 아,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아니잖아요, 이거나. 개같은. 읽지도 못했어, 이 새끼야. 아, 나 읽지 못했다고. 다시 읽어보자. 개 같은 인생이다. 내가 가장 증오했던 사람한테 고작 재미라는 이유로 죽게 되었다. 나에게 한 번이라도 더 기회를 준다면, 아니 누구라도 대신 저들을 죽여준다면.
다요? 죽을상가? 4, 6, 4에 6에 24, 3, 7에 21. 일단 비밀번호 같은데 여기 비밀번호인가? 그러네, 여기 비밀번호 있네. 나갈게요. 2376, 2376, 2376. 오케이. 열어! 열어! 나의 가방! 내 가방. 씨발, 모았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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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아, 씨발년. <laughs> 엘리베이터. 아, 다행이다. 살았다. 헤, 저 밥자식. 여기가 몇 층인지 모르겠지만 난 1층 갈 거다. 에이, 야, 아무리 빨라도 저도, 야, 씨, 몇 층인지 모르겠지만, 야, 이 9층이었어, 아까. 아까 본 게 9층에서. 그러면 쫓아왔어요? 이런 씨발라틴 같은 놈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깜짝아, 이 미친 자식 아니야, 저거. 지하실에 증거가 있어. 친구야, 지하실에 증거 있대. 내가 구해줄게. 그니까 그만하자. 망치가 있네? 난 네가 너무 싫어. 뭐야, 어떻게 했지? <laughs> 나 어떻게 했지? 족밥 자식? 응, 족밥 자식? 응, 족밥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그러니까 나를 족밥 자식? 응, 족밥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응, 아무것도 못한 놈. 와, 여기 뭐냐? <laughs> 저 이거 다 열어야 돼요? 저? 이거 맞는 거 찾는 건가? 아, 그런 걸 거야. 맞는 걸 찾는 거겠죠, 이거? <laughs> 신나게 한번 찾아보자. 아니, 뭔 병따개야? 아니, 문이 무슨 병따개 마냥 빵 하고 따지냐? 아니, 문이 아니구나. 저거 비상구 저거 간판. 아, 저게 탈출구일 리는 없겠지, 저게. 어? 애초에 바닥에 문이 있을. 무한성이야? 무한성? 귀멸의 칼날 봤어? 잠깐만. 아, 잠깐. 아, 얘들아. 아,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아니지. 아니라 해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아니지. 똥개 훈련 시킨 거. 아, 잠깐만, 여기 아니야. 아, 똥개 훈련 시킨 건가?
아, 똥개 훈련시켰어, 이 거지 같은 게임. <laughs> 뭐야, 여기 뭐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 뭘 본 거지, 내가? 올. 무궁화 꽃인가 보다. 아. 아니, 너무 빠르잖아, 이 자식아. 아니, 피드백 빠르네, 쟤. 응. <laughs> 내가 빨랐구나. <laughs> 이 정도 됐어. 안 움직였어. 그렇게 뜨지 마. 그렇게 꼬라보지 마, 제발. 싸가지 존나 없다. 아, 쳐다보지 마세요. 부끄러워요. 볼 게 어딨다고요. <laughs> 볼 게 어딨다고.
내려간다.
아이씨. 야, 이거는 좀. 야, 왜 이래, 얘. 폭주하네, 이거. 폭주기관차 마냥. 나 재미없게 깰 거야. 나 재미없게 깰 거야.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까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씨. 아니, 무서운 놈이네, 저거. 아니, 갑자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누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러고 있어. 눈가리가 이상해. 아니, 억까잖아, 저거는. 여기요, 무궁화 꽃이 그렇게 하면 욕먹어요. 저렇게 하지 마세요. 인생 똑바로 사세요. <laughs> 무궁화 꽃이 그렇게 하면 욕먹는다고요. 여기에 증거가 있나봐. 이쪽에 증거가 있어. 그렇게 믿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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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 야. 아, 내가 쓰레기였구나. <laughs> 아, 내가 쓰레기였구나. 그러니까 이 새끼가 쫓아온 이유는 도와달라는 게 아니라 내가 존나 쓰레기여서. <laughs> 아, 그렇지 않고서야 갑자기 증거인멸을 하진 <laughs> 않잖아. 왜? 깜빡깜빡, 왜 깜빡깜빡이야? 아, 눈 아파요.
안 보이네. 학교가 얼마나 큰 거야? 안 보여. <laughs> 학교가 얼마나 크길래 저게 안 보이냐? 어? 나 이거 체인소맨에서 본 거 같은데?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체인소맨에서 본 거 같은데? 악마가 왔다 가는 거 아니지? 맞는 거 같다. <laughs> 여긴가 보다. 아싸, 탈출이다. 탈출! 탈출이요! 숙여서 가야 되구나. 아땅, 탈출이땅. 아, 뭔가 여기 떨어지고 <laughs> 떨어지다? 아, 안 떨어지네. 아니, 학교가 얼마나 큰 거야. 아니. 아니, 내가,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러면 지하철 빨리 가잖아. 뭐야, 이거 뭐야. 럭키 비키인데? <laughs> 야, 뭔데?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지러워요. 이거 뭐야? 우와. 여기? 쫄로 가? 오케이. 여기가 9시, 10시. 여기 1시간이니까 1분? 10시 1분. 아니다, 10시 5분이구나. 뭐래니, 씨. <laughs> 10시 1분은 뭔 소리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clears throat> 뭐지? 내 친구를 죽인, 그리고 나를 죽인 가해자들. 땡땡땡땡 땡땡땡땡 땡땡땡땡. 그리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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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성문 배짱 쓰고 제가 머리 꿇고 사과하겠습니다. 저는 쓰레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제발요, 살려주세요. <laughs> 관계자와의 출입금지. 여기 있구나, 시체가. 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못 가도 관계자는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못 발견한 건 아니지? 에이, 설마. 야, 관계자가 설마 어디 갔어? 소각 벌써 소각 벌써? 벌써 승천했나 보다. 설마 설마 아니지? 가족까지 내가 에이, 그런 쓰레기 짓을, 에이, 누가 그런 쓰레기 짓을. 아이, 친구들이 여기 한 집에 있을 리는 없겠고, 그런 가족, 그런 아이, 에이, 주인공은 이거, 에이. <laughs> 억울하게 사망한 그에게 애도를, 모든 죄인을 처단한 저에게 박수를, 그리고 천리를 어기는 제 계획을 존중해주신 신께 마지막 기도를. 아멘. 아, 학교 폭력은 아무리 그래도 하면 안 돼요.